일단 방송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시청자분들 조금만 들어오고 나면은 바로 말씀드릴게요. 벌써 들어오셨네요. 일단 먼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제가 그 논란이 있었던 그 당일날부터 서울에 계속 있는 상황이어서 제대로 사과 영상을 찍으려고 해도 그럴 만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도 않았었고, 지금에서야 방송을 켜게 된 것도 정말로 죄송하게 생각을 드리고요. 전혀 팬분들한테 진짜 실망을 끼쳐드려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를 정리를 해왔는데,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기에는 제가 조금은 좀 횡설수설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일단은 글로 적어와서 글을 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를 항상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광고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TV 라이브 방송 도중에 광고에 대해서 정확히 사전에 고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뒷광고 논란이 된 이후 저는 이 행위들이 마땅히 비판받아야 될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비판을 받을 것에 너무 겁이 나고 무서운 마음이 앞서 영상을 내렸습니다. 이는 시청자분들께 거짓말을 하고 속인 행위이며 변명의 여지가 없는 저의 잘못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것조차 면목이 없고 죄송하지만 제가 저지른 잘못에 대해 하나하나 사과드리고 모든 것을 있는 사실 그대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치킨 뒷광고와 관련하여서 저는 아프리카 라이브 방송으로 BBQ 광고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광고 콘텐츠임에도 불구하고 광고가 아니냐는 시청자분의 물음에 제 돈을 주고 사 먹었다며 그런 질문을 하신 시청자분을 질타까지 하는 큰 잘못을 하였습니다. 이는 저를 믿어주시는 시청자분들과의 약속을 어기는 일이었습니다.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